보증금이랑 월세는 인근 시세의 40-50% 정도. 최장 10년간 거주할 수 있고 전세 사기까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집이 있다? 없다? 여기 있습니다. 안녕 식구들, 개념있는 희애입니다. 저는 대학생 때 LH 전세임대주택 혜택을 제대로 누려가지고 22살, 23살, 24살, 25살, 6살, 7살 6년 정도 주거비 걱정 없이 살았습니다. 완전 역세권 한 2, 3분 거리에 있는 풀 옵션의 오피스텔이었는데 다른 사람보다 훨씬 거의 반값 이하의 가격으로 살 수 있었어요. 만약에 제가 제값 주고 전세, 월세를 살았다면 안 그래도 형편이 빠듯했는데 주거비로 어마어마한 돈이 나가다 보니까 돈도 제대로 못 모았을 것이고 결국은 제가 20대에 서울 역세권 내 집 마련하는 거 절대 꿈도 꿀 수가 없었을 거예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청년 매입 임대주택, 이거 여러분 오늘 포함해서 3일밖에 신청 안 받거든요. 무조건 신청하세요. 나 아리까리하다? 일단 신청하세요. 신청하는 데는 돈 안 들어. LH의 청년 매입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4190호를 공급한다고 해요. 매입주택, 그러니까 LH가 멀쩡한 주택, 역세권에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을 사가지고 매입을 해가지고 이걸 임대를 하는 정책이거든요. 몇 대 몇일까, 경쟁률이 너무 높은 건 아닐까, 이런 거는 생각하지 마세요. 몇 대 몇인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몇 대 몇이고 자시고 간에 내가 선정되면 그만이야. 내가 합격되면 그만이에요, 여러분. 그냥 일단 신청을 해보는 거야. LH 청약플러스에 뜬 공고문 같이 보면서 정보들 하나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의 수많은 지역에서 청년 매입 임대주택 공고 떴는데요. 일단 서울지역본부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 임대 조건 1순위는 시중시세의 40%, 임대 보증금이 100만 원밖에 안 되고요. 2순위랑 3순위는 시중시세의 50% 정도라서 임대 보증금이 200만 원이에요. 2순위, 3순위에만 해당한다고 하더라도 보증금이 단돈 200만 원이에요, 여러분. 밖에 나가봐요. 200만 원짜리 보증금 우리 그런 집 찾을 수 있어요? 택도 없지. 말도 안 되지. 저는 보증금을 조금 더 올리고 달마다 월세조로 내는 월 임대료를 조금 더 낮추고 싶어요 라고 하면 그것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살다가 나중에 조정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초 임대기간은 2년이고요. 재계약이 4회 가능해서 최장 10년을 거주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확실히 정부 공공기관의 제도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요즘 나라 전체에서 혼인, 출산 막 밀어주고 있잖아요. 만약에 살다 결혼을 했다! 그러면 더블로 가는 겁니다. 20년까지 가능한. 그렇다면 요 좋은 조건들을 누가 누릴 수 있느냐? 나는 우리 엄마 아빠 앞으로 집이 있는데 되게 부자도 아닌데 집 있는 거 가지고 이런 제도 신청도 못해 라고 걱정하셨던 분들, 슬펐던 분들, 아쉬웠던 분들, 청년 매입 임대주택은 신청 가능하니까요. 잘 듣고 따라와 보세요. 입주 자격은 무주택자인 미혼 청년으로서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사람 중에서 다음의 세 가지에 해당하면 가능합니다. 첫째, 19세 이상 39세 이하인 사람, 여기에 해당이 안 된다. 그러면 대학생, 여기에도 해당이 없다. 그러면 취업 준비생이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죠?
부모가 주택을 소유한 경우에도 신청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기본적인 조건을 충족을 했다면 소득 기준이랑 재산 기준에 따라서 1순위, 2순위, 3순위가 나뉘어지는데요. 1순위는 기초생활수급자 가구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그리고 차상위 계층 가구가 해당이 되고요. 2순위는 본인과 부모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 100% 이하고 본인과 부모의 자산이 국민 임대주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라고 돼 있습니다. 2순위까지는 부모의 소득도 본다라는 건데요. 3순위는 부모의 소득도 안 본대요. 3순위는 본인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1인 가구 월평균 소득 100% 이하이고 행복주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라고 돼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요. 2순위, 그러니까 부모의 소득까지 합쳐서 보는 건 소득 기준 1인, 2인, 3인 나뉘어져 있고 자산 기준 총 자산가액 그리고 자동차가액 나뉘어져 있으니까 디테일하게 봐주시고요. 3순위는 본인 것만 보는 거라고 했죠. 1인 기준 봐주시고요. 총 자산, 자동차가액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과거에 제가 대학생 때 선정됐던 이 전세 임대주택을 계속 직장인이 되고서도 계속 살면서 너무 좋았던 게 분명히 나는 이제 소득이 생겼고 소득이 막 늘어나가지고 돈을 지불할 수 있는 여건이 있는데도 어느 정도 약간의 여유가 생겼는데도 주거비는 계속 아끼고 있는 거니까 나는 저축할 수 있는 여력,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많은 거예요. 그 덕분에 제가 종잣돈을 빨리 모아가지고 내 집 마련을 진짜 훨씬 빨리 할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렇게 찐으로 주거 관련 정책의 혜택을 받아봤던 사람이다 보니까 제 친동생도 그렇고 제 사촌들이나 혹은 제 아는 사람들에게 관련 제도 뜨면 무조건 신청을 하라 그래요. 그래서 제 친동생도 실제로 한 4, 5년 정도 행복주택을 살다가 올해 2월에 내 집 마련을 했고요. 또 사촌들도 이런 매입 임대주택이나 행복주택에 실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안 되면 너무너무 아쉽지만 일단 신청은 제발 해보라는 거예요. 제발. 기간 관련해서 정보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오늘 포함해서 7, 8, 9 청약 신청이고요. 또 수요일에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게 마감이 12시까지 혹은 저녁 6시까지가 아니라 오후 4시까지예요. 요거 시간 지나고 나서 저 정말 몰랐어요 라고 해도 사정 봐주지 않으니까 요런 거 꼭 챙기시고요. 발표하고 나서 내가 혹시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마냥 포기하지 말고 예비자도 순번을 발표를 하니까 혹시 순번 빠지는 거 아는지 끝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희애님, 근데 이런 제도를 통해서 들어가는 집들은 막 다 되게 후지고 막 꾸질꾸질하고 그러던데 이것도 그런 집이면 어떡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매입을 하는 주택들이 다 멀쩡하고 막 풀옵션이고 되게 깨끗하거든요. 집의 위치랑 컨디션까지도 LH 청약플러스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울지역본부의 모집 공고 페이지에 들어왔어요. 여기 보면 공급 정보라고 해서 종로, 연지동, 성동, 도선동, 동대문, 이운동 등등등 위치가 쭉 나와 있고요. 지도 클릭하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 집인지 위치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고 여기에서 홍보물 버튼 누르면 평면도랑 주택 사진이 나와요. 평면도는 내가 이사 가기 전에, 입주하기 전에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주택 사진은 진짜 그 집의 실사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네이버 부동산 같은 데에서 구하기 전에 확인하는 그런 사진들이랑 거의 똑같으니까 내부 사진, 외부 사진, 화장실 사진, 보일러실 사진 이런 것들 싹 다 확인하시고 나서 마음에 드는 집 골라가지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 포함해서 7, 8, 9 단 3일만 신청받는 청년 매입 임대주택 좀 빠르게 소개를 드리려고 공고문 위주로 같이 살펴봤는데요. 뭐예요 여러분? 영상 당장 끄고 신청하러 가야죠. 이런 쏠쏠한 제도들 다음에도 알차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